안녕하세요, 맥미러입니다. 아, 오늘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된 어, 뉴 그랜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아, 그렇지만 거의 풀 체인지에 가깝게 보이는 뉴 그랜저입니다. 그래서 우-, 일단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이렇게 더 얇은 디자인으로 각을 세워서 엣지 있게 변했고요. 그 옆으로, 어, 헤드라이트 옆에 바로 parametric 그릴이 있는데 그 그릴 안에 있는, 어, 헤드라이트와 해서 여기에 방향지시등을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어, 주간주행등 디알엘도 두고, 불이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오는 방식, 어, 그런 방식을 채용했습니다. 그랜저 이기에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어, 우아하면서도 좀 더 스포티하게 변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릴이 굉장히 커졌고, 그 다음에 밑에, 음, 안개등이 빠지면서, 어, 거기에 이렇게 망사형의 그런 장식이 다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앞모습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옆모습도 바뀌었어요. 중요한 거는, 어, 실제 디자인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늘어났다는 건데요. 풀 체인지 연한이 되지 않은 모델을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많이 변경을 시켰을까 생각이 됐었는데, 국내에서 그랜저 입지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변화를 줬습니다. 어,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 바뀐 디자인을 보면 앞부분 디자인, 그 다음에 펜더도 당연히, 어, 새로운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 전면 도어, 어, 도어는 그대로 같아요. 근데, 어, 사이드 캐릭터 라인에서 약간 변모가 됐습니다. 어, 예전에는 그냥 이어졌었는데 이렇게 두 줄이 격자로 지나가는 방식으로 디자인이 바뀌어서 뒷도어 디자인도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당연히, 어, 뒤에 펜더 부위도 당연히 바뀌었고요. 그리고 뒷모습도 이렇게 리어 램프, 콤비네이션 램프의 라인이 살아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양각 방식으로 바뀌고요. 트렁크의 어떤 모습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머플러 팁도, 어, 바뀐 상황이고요. 그래서 아, 페이스리프트라기에는 굉장히 많이 변했다. 길이가 늘어나면서 디자인 곳곳에도 거의 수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그랜저에서는 좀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랜저의 가장 높은 그레이드죠. 이 캘리그래피는, 어, 다른 익스클루시브나, 어, 다른 트림 대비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캘리그래피는 이 부위가, 어, 반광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광이기 때문에 광택이 확실히, 어, 이렇게 반 줄인, 어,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게 조금 더 이렇게 고급스럽게 보이는 경향이 있죠. 반광 크롬이 들어갔고요. 어, 그 반광 크롬은, 어, 이 부위도 동일합니다. 이 부위도 반광 크롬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캘리그래피, 어, 전용 알로이 휠이고요. 십구 인치 그리고 미쉐린 타이어가 사계절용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머플러 팁에서 이렇게, 어, 싱글 듀얼 방식의, 어, 머플러 팁이 캘리그래피는 들어가죠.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켜 보겠습니다. 자, full 엘시디 계기판이고요. 어, 우측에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엘시디까지 있어서 물론 이 엘시디가 이어지는 느낌은 아니에요. 어, 하지만 전면이 굉장히 많은 디스플레이로 이루어진 그런 느낌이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반광 크롬을 쓰면서 캘리그래피 트림에는 여기 이제 가죽이 적용되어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버튼의 유아이도 이번 그랜저 때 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두툼한, 어, 스티어링 휠 이 채용이 됐고요. 어, 그리고 역시 가장 많이 바뀐 것은 이 대시보드의 디자인이죠. 어, 약간의 이번 그랜저는 조금 더 우아한 디자인을 좀 지향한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송풍구의 디자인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대시보드에 그리고 센터 fascia에 이렇게 쭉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음. 특히 버튼식으로, 어, 변속기가 바뀌었는데 그러면서 팔 단이 채용됐습니다. 팔 단 변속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바뀐 것은 이 공조기가 이렇게 터치 방식이면서 엘시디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캘리그래피는 적용됐어요. 이 공조기에는 그래도 기능이 많습니다. 여기 오토에서 이렇게 삼 단, 이 단, 일 단은 공조기 바람이 나오는 강도예요. 그래서 좀 더 은은한 바람으로 원하는 온도를 맞출 수 있게, 아니면 아주 강한 바람으로, 어, 맞출 수 있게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스티어링 휠 이런 것들이 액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 기능이, 공기순환 기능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공기순환 기능을 켜놓으면 맨 처음에 킬 때는 이렇게, 어, 공기를 정화시킨다라는, 음, 그런, 어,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현재 굿이라고 표현이 되죠. 여기에 공기의 어떤 미세먼지 정도나 공기의 정화의 정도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파킹 어시스트, 후석 커튼, 어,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수납 공간에는, 어, 무선 충전과, 어, 유에스비 포트와 충전 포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자, 인포테인먼트로 가보실까요? 어, 아이콘 디자인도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입체감 있고 조금 더 단순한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어, 여기에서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어, 차량에 대한, 어, 어떤 기능들을 좀 보겠습니다. 헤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이건 옵션으로 달 수 있죠. 운전자 보조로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주행 보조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고속도로 안전 구간 자동 감속, 곡선 구간, 고속도로 곡선 구간 자동 감속이 들어갔어요. 후측방의 충-, 충돌 방지를 보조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어, 공조 기능으로 가면, 어, 외부 공기 유입 방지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어, 이렇게, 어, 터널 들어갈 때 아, 자, 내비게이션에서 지피에스 정보에서 자동으로 터널임을 강조하면, 어, 내기순환으로 바꿉니다. 자동 환기의 결로 발생 저감 있고요. 시트에는 스마트 자세 제어라고 해서 신체 정보를 입력해 가지고, 어, 거기에 맞는 자세를 제시하는, 어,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에서 보면 검색 경로에는 이제 카카오 정서 검, 어, 카카오가 제휴하면서 카카오의 어떤 장소 검색 같은 것들이 생겼고요. 실제 이제 현대차의 엠, 현대차, 현대 엠엔소프트가 만드는 이제 내비게이션에서 피와이 정보가 솔직히 좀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 때문인지 이제 카카오 장소 검색에 있는 부분, 어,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추가가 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의 어떤 그 음성 인식까지 결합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현대차가. 아, 이런 부분은 바람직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빌트인캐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 당연히 제공하고요. 뭐 자연의 소리라는 것들이 있는데, 아, 뭐 이런 거예요. 노천 카페, 따뜻한 벽난로, 아, 이렇게 해서 차 안에서 좀 쉴 때 이런 것들을 느껴보라는 그런 개념인 것 같고요. 자, 계기판은, 어, 이게 드라이브 모드상 이제 컴포트 모드고요. 이제 에코 모드가 이런 디자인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레드 기반의 이제 스포츠 모드, 그리고, 어, 자동으로 바꿔주는 이제 스마트 모드가 이런 디자인, 컴포트 모드랑 똑같죠. 그리고 하이패스는, 어, 여기 이제 적용이 돼 있고요. 그러면서, 어, 룸미러에서는 이제 하이패스가 당연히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는 이제, 어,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고요. 옵션으로. 이것도 옵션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옵션에서도. 자, 그리고 자, 이 베이지와, 어, 베이지색 투톤 컬러의 시트는 굉장히 고급스럽긴 합니다. 예. 그래서 물론 이 색깔 시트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은 많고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나중에 좀 청소하기가 힘들다는, 어, 그런 단점이 있죠. 하지만 정말 보기에는, 어, 깔끔해 보이고 환해 보이는, 어, 그런 실내입니다. 자, 그랜저 신형에서 좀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는데 도어의 무게감이 바뀌었어요. 굉장히 묵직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랜저 아이지보다 도어의 무게감이 굉장히 묵직해졌어요. 그래서 좀 무겁다는 느낌이 좀 있죠. 묵직하게. 예. 근데 이렇게 닫으면 잘 또 안 닫히는 특성이 생겼어요. 좀 세게 닫아 이렇게 닫힙니다. 무게감이 좋아진 대신 굉장히 세게 닫아야 되는, 예. 이렇게 잘, 어, 요 정도는 닫아줘야지만 되는 그런 특성이 있네요. 자, 뒷좌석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역시 휠베이스가, 어, 좀 늘어났죠. 길이가 늘어나면서 휠베이스 자체도 늘어난, 어, 그런 그랜저 이번 페이스리프트인데요. 어, 이렇게 뒷좌석의 legroom은 원래도 넉넉했었는데 지금도, 어, 약간 더 넉넉해진 기분이에요. 어, 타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여유롭죠. legroom이 지금 물론 운전석을 운전 자세에 맞춰서 조금 앞으로 간 상태인 건 맞고요. 뭐 이쪽을 비교해도, 어, legroom이 굉장히 넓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어, 아늑한 그런 시트 디자인이고요. 캘리그래피는 이렇게 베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에는, 어, 충전할 수 있는 포트, 시거잭 이렇게 해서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 이렇게 후석에 별도로 독립식으로 공조를 주지는 않았습니다. 아, 근데 이제 앉아보니까, 아, 조금 아쉬운 건 요 시트의 길이가 조금 짧아진 느낌이 있어요. 어, 요, 이 무릎의 뒤까지 이렇게 조금 더 나와 있었던 기분이 있었는데 이 시트 자체가 조금 줄었다는 기분이 있는데 이게 뭐 제 느낌인 건지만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legroom은 넉넉하고 시트는 조금 짧아진 기분이 약간 없지 않아 있는, 어, 그런 실내입니다. 어쨌든 그래도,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으로서, 아, 이 정도의 넓이와 이 정도의 안락함과 이 정도의 실내의 어떠한, 어, 퀄리티, 인테리어도 그렇고 익스테리어도 그렇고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에는 굉장히 많이 바뀐 그랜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에서도, 어, 버튼이 이렇게 현대의 어떤 로고 위에 부분을 누르는 걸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트렁크의 크기는 이렇게 골프백이 지금 네 개 들어가 있는데요. 어, 네 개 들어가도 보스턴백을 한 세 개는 넣을 수 있더라고요. 저 안쪽에 하나 들어가 있고 지금 여기에 두 개 하면 보스턴백 세 개와 골프백 네 개는 그냥 기본으로 넣을 수 있게, 어, 광활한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트렁크, 발로 이렇게 하면 열리는, 어, 방식과 이런 버튼 방식이 같이 다 채용이 됐고요. 어. 이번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실은 그랜저의 엔진의 변화는 어, 삼 점 영에서 삼 점 삼 리터가 들어갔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점 원래는 사 모델이었는데 이 점 오 리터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에는 스마트 스트림 엔진인데 어, 듀얼 포트 엔진이죠. 그래서 지디아이 포트가 하나 있고 분사 포트가, 그 다음에 엠피아이 포트가 하나 더 있는, 그래서 듀얼 분사 포트가 들어갔고요. 지금 삼 점 삼에는 그냥 옛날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 그대로입니다. 예. 그래서 이백구십 마력에 삼십오 토크를 보이는, 어, 요즘 현대차의 흐름은 역시 마력을 이렇게 뻥튀기 하거나 최대한 끌어올리거나 이러기보다는, 음, 적정한 마력에, 어, 거기에 어떤 주행을 다듬는 쪽으로 주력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엔진룸은, 어, 뭐 이번 설계로 바퀴의 차축보다 엔진이 좀 뒤로 가거나 이런 설계를 바꾼 건 아니라서 기존처럼 바퀴 차축보다는 살짝 앞에 있는 뭐 전륜구동의 특성이죠. 그런 엔진룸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